TCL 포케이 QLED 프레임 TV는 단순한 화면을 넘어 우리의 공간을 예술로 변화시킵니다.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눈길을 끌며 감성을 자극하는 아름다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이 티비는 단순히 영화를 보는 기기가 아닙니다. 내 공간에 맞춰 변화하며 예술작품처럼 내 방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사용자가 직접 선택한 작품을 전시하는 갤러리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사용 후 티비 화면이 나의 기분과 함께 변화하는 순간을 느껴보세요. 포케이 선명도로 초고화질 영상을 경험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뛰어난 음향 시스템까지 함께 제공되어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티비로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얻고 그들의 일상이 한층 더 풍요로워졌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특별한 디자인과 고화질의 조화를 통해 내 방을 고급스럽게 만들어보세요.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친다면 후회할 것입니다. 지금 쿠팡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